보통 리프팅 하시면 입문으로 많이들 아시는 게 슈링크, 울쎄라, 뭐 써마지 이런 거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오늘 저희 병원 오신 분들 중에서도 슈링크 얼마 전에 하시고 볼페었다고 엄청 속상해 하신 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이런 게요, 장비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울쎄라를 권해드렸는데 얼마 전에 슈링크 하셨다가 망했다고 울쎄라가 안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건 장비가 문제가 아니고요. 내 얼굴에 안 맞는 시술을 우선적으로 했기 때문에 효과를 많이 못 보신 거거든요. 상담할 때 제가 제일 요새 좀 많이 듣는 말이 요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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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유행하던데 저도 이거 하고 싶어요. 요즘 유행하는 걸로 해주세요. 이런 말이 제일 위험한 말이거든요. 왜냐면 그분의 친구분들은 그런 걸 시술을 하시고 예뻐졌는데 오히려 그분한테 그 시술을 해드렸을 때 더 나이 들어 보이고 이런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래서 다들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리프팅 뭐가 좋아요? 뭐가 유행이에요? 네, 항상 제가 영상에서도 그리고 실제 상담할 때도 하는 말이 있죠. 뭐가 유행이냐? 이것보다 얼굴에 뭐가 <laughs> 맞으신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게 훨씬 중요해요. 나한테 뭐가 맞는지. 그래서 오늘 조금 말을 해볼 주제는 요새 좀 많이 뜨는 리프팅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좀 안 아파서 많이 뜨는 3대장이거든요. 티타늄, 온다, 올타이트 이렇게 세 가지가 좀 많이 유행하는 리프팅인 것 같아요. 최근에 가장 관심들이 많으시고. 근데 이거를 사실 누구한테나 잘 맞는 게 아니고요. 이 세 가지가 다 원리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이 시술들이 각각 잘 맞는 분들이 또 다 달라요. 그래서 이걸 알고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서 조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따끔.
자, 2026년 리프팅 트렌드 얘기할 거잖아요. 키워드는 뭐냐? 2026년의 키워드는 무통! 안 아픈 거를 다들 엄청 많이들 찾으세요. 그리고 좀 즉각적인 거, 그리고 붓기나 멍이 많이 들지 않는 거, 티가 나지 않는 거 위주로 좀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무조건 이제 딱 수면 마취 하시고 확 티나게 좀 써마지 울쎄라를 강한 에너지로 하시거나 아니면 실리프팅을 즉각적으로 좀 하시거나 이런 쪽으로 좀 많이들 찾으셨다면 요즘은 좀 즉각적으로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한 것들 위주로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아요. 티타늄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티타늄은 제모 기계에서 나온 기계거든요. 얘는 빛이에요. 레이저라고 생각하면 되시고, 레이저 우리 흔히 아는 게 딱 토닝이죠. 얼굴에 빛을 좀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토닝을 쉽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세 가지 파장이 동시에 나와요. 이건 꼭 모르셔도 돼요. 755, 810, 1064 나노미터의 세 가지 파장이 나오는데요. 이건 뭐냐면 이 숫자는 모르셔도 되고요. 일단 멜라닌이 뭐냐? 우리 햇빛이 피부에 막 오면 그 피부를 보호하려고 색소들이 막 올라와요. 까만색 색소들. 걔네들이 멜라닌 색소인데 그 색소를 좀 깨주는 파장들이거든요. 그래서 티타늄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전체적으로 좀 즉각적으로 탁 달라붙으면서 또 동시에 얼굴빛이 좀 화사해져요. 색소를 깨주니까. 동시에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서 얼굴을 쪼그라뜨려주는 효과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좀 하얘졌네, 뭐 털도 조금 준 것 같고 제모 효과도 <laughs> 살짝 있고 턱선도 좀 올라붙은 것 같네, 이런 효과들이 한 번에 느껴져서 티타늄 받으신 분들은 만족도가 좀 많이 높으세요. 그래서 결혼식 전날이나 촬영 전날 요럴 때 받으시면 되게 좋으시고, 사실 단점은 뭐냐? 오래 안 가죠. 다른 것들에 비해서 오래 안 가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한 달? 두 달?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얼굴에 남는 효과는 미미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열자극으로 쪼그라들여주는 효과가 사실은 결국엔 돌아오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티타늄 레이저다. 그리고 피부가 좀 하얘지고 tightening 효과가 조금 있다. 그리고 온다 같은 경우 이거는 전자레인지 원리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 얘는 주파수가 2.45GHz, 굉장히 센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센 에너지로 물이랑 수분이랑 지방에 미친 듯이 에너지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피하 지방층까지 이렇게 에너지가 전달이 되면서 지방세포를 막 태우는 느낌이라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온다는 어떤 분들한테 좋냐? 즉각적인 리프팅이 필요한데 좀 얼굴에 살이 많으신 분들, 또 나 딱히 볼패임 걱정 없고 전체적으로 살이 많아 하시는 분들, 디자인이 크게 중요하지 않아, 일단은 줄어들면 좋겠어 즉각적으로, 이런 분들한테 온다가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볼패임 걱정 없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온다 하시면 너무 좋고요. 그래서 이 말은 뭐냐, 온다 같은 경우에는 팁 크기가 거의 이렇게 좀 크거든요. 근데 제 얼굴만 해도 온다 팁 이렇게만 들어가도 바로 볼패임이 생겨요. 그래서 얼굴 세밀한 디자인 같은 경우에 조금 어려운 면이 있어요. 저희 채널 <laughs> 보시는 분들 좋아하시는 거 있죠? 볼패임 위아래로 이렇게 조금 조금 눌러주고 이렇게 군데군데군데 리프팅 해주는 그런 효과는 못해요. 지방 소실이 원리이기 때문에 볼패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온다 같은 경우에 효과 얼마나 가나요? 반영구 리프팅은 없겠죠? 온다 같은 경우에도 보통 한두 달 정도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 어쨌든 2026년 리프팅 키워드 자체가 즉각적으로 tightening 효과가 있다, 많이 붓지 않는다, 안 아프다. 즉각적이고 안 아픈 대신에 그만큼 오래가는 효과는 덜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안 아픈 거잖아요. 올타이트의 경우에는 그나마 얘는 남는 효과가 좀 있어요. 왜 그러냐? 얘는 고주파예요, 고주파. 그래서 고주파 효과 뭐냐? 선생님 예전에 고주파 써마지 같은 거 이제 피부 겉면에만 좀 에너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피부만 다림질하듯이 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럼 얘는 리프팅이 아니지 않나요? 얼굴형이 이 고주파로 바뀌나요? 하실 수도 있어요. 좀 공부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 정도 다 아시거든요. 근데 얘의 효과는 뭐냐? 고주파긴 한데요. 얘가 좀 깊은 층까지 들어가요. 왜냐면 얘는 약간 조금 어려운 개념이에요. 저항을 조금 이용을 해서 에너지를 이 얕은 층, 써마지나 뭐 다른 기타 등등의 고주파 시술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얕은 층에도 열을 주고 울쎄라처럼 깊은 층의 유지 인대 쪽에도 열을 줘요. 이렇게 두 층으로 들어가요, 고주파가. 그래서 즉각적으로 좀 달라붙는 효과도 있으면서 중간에 있는 지방층은 좀 지켜주고 겉에 층도 좀 쫀쫀해지게 하는 효과가 동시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tightening 효과가 있으면서 오래 남는 효과가 있어요. 써마지처럼 고주파니까. 얘는 딱 달라붙는 효과 자체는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면 솔직히 얘도 없어져요. 이렇게 얼굴형이 딱 작아지는 것만 생각하시면 실망하실 수 있어요. 근데 우리의 목적은 어쨌든 즉각적으로 예뻐지는 거였잖아요. 그러면 이건 어쨌든 달성을 했고요. 얼굴형 작아지는 효과는 한두 달 만에 없어지지만 하지만 한 한두 달이 지나면서 콜라겐이 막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 고주파 시술들처럼 피부 자체가 좀 쫀쫀해지고 좀 탱탱해지고 좀 차오르는 효과 자체가 있어요. 그래서 항노화 효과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장단점이 좀 명확하죠. 티타늄 같은 경우에는 즉각적인 효과, 그리고 나 좀 하얘지고 싶어, 이런 분들이 받으시면 좋고, 대신 오래 남는 효과는 그닥 없어요. 온다 같은 경우에는 즉각적인 효과 원하는데 얼굴 살 좀 최대한 많이 빼고 싶다 하시는 분들, 대신 볼배임이 생길 수 있어요. 올타이트 같은 경우에는 나 즉각적인 효과를 원해. 근데 미백 효과는 없어요. 그리고 지방을 뭐 살을 빼주거나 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볼패임 걱정 없고 좀 오래 그나마 남는 항노화 효과가 좀 있다. 이 정도 개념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 좀 장단점이 다 명확하죠? 이건 사람마다 선호도가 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특징들이 다 다르고요. 요거 따라서 이제 시술들을 받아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즉각적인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좀 얼굴에 남는 걸 선호하긴 <laughs> 하거든요. 이건 선호도의 차이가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좀 물건을 사도 좀 당장 예뻐 보이는 것보다 탈밑템이 좋다, 약간 요런 파거든요. 평생 좀 오래오래 남는 거, 요런 거를 좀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저도 세 개 다 고민했어요. 살까 말까 기계를. 물론 다 사면 좋겠지만 일단 제 사정상 요거 세 개 중에 하나만 샀었어야 되는데, 저는 남는 효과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아 그러면 항노화 효과가 좀 남는 얘를 사보자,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가 유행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담을 가시면 제 얼굴에 뭐가 제일 맞나요?를 여쭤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 고주파 리프팅은 자주 받으면 좋다는데 그래도 한 달 주기는 너무 잦은 열 자극을 주는 거라 좋지 않겠죠. 네, 일단 저는 시술도 물론 많이 하면 좋겠죠. 좋은데 어느 정도 회복 기간도 필요하고, 그리고 한 가지 시술을 했을 때 그 시술이 주는 효과를 좀 보고 내 얼굴에 이 정도 에너지가 들어갔을 때 어느 정도 효과가 나오고 어떤 반응이 있는지를 좀 봐가면서 그 다음 플랜을 짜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보통 우리 얼굴은 한번 이렇게 열 자극으로 좋은 상처가 났어요. 그럼 얘가 회복이 되면서 좀 콜라겐을 생성하고 이런 공장이 돌아가는데 보통 한 달이 걸려요. 그럼 한 달 주기로 고주파를 받는다는 뜻은 내 얼굴에 한 번 한 시술 자체가 완벽한 효과를 다 나오기도 전에 계속 받는, 그냥 계속 자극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안 좋다기보단 저는 아깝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도 3달 정도는 주기를 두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사실 올타이트 이것도 의사 선생님들마다 사실 추천 주기가 많이 달라요. 이건 선호도의 차이인데, 사실 보통 이제 많이 하시는 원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좀 급한 일정이 있으시다 하시면 한 달 간격으로 3번 정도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몇 달 이렇게 늘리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항상 권해드릴 때 예를 들어 100만 원이에요. 그럼 100만 원이면 이 돈으로? 약간 이런 느낌이 항상 있거든요. 이 돈으로 이걸 한 달 동안 3번에 그냥 태운다고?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어서 한 달 동안 3달은 추천을 잘 안 드리고, 좀 어떤 식으로 권해드리냐면 울쎄라나 혹은 써마지 이런 것들을 꾸준히 받으시는 분들의 경우에 1년에 한 번씩 이런 걸 해주면서 올타이트 같은 애들을 중간중간에 3, 4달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주기를 좀 권해드려요. 올타이트를 한 달마다 3번씩 이렇게 따다닥 하지 마시고 이렇게 띄엄띄엄띄엄, 어차피 우리는 길게 보고 가는 거잖아요. 노화를 예방하는 목적으로. 그래서 이 정도를 권해드립니다.